안녕하세요. 이번에 책이 한 권 새로 나왔는데요. 이렇게 이덕일의 킹메이커, 이렇게 이제 책이 바로 나온 책인데요. 책은 뭐 완전히 새로 쓴 건 아니고, 전에 제가 왕과 나라는 책을 꽤 좀 전에 쓴 책이 있었는데, 그걸 이번에 이 정치 상황 속에서 다시 들여다볼 필요가 있겠다라고 해서 조금 손질 보고 어떤 부분은 새로 이제 추가해서 넣었습니다. 추가해서 넣은 부분이 이제 태종 이방원의 부인인 원경왕후 그 민씨와 태종과의 관계를 이제 추가해서 낸 책입니다. 이 책의 구성은 뭐 네 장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쭉 한 사람 한 사람들이 다 사연들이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죠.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는 분 중에는 이 박자청이란 분이 있을 텐데, 아까 이, 이 경회루잖아요. 이게 이 경회루를 갖다가 만든 인물이에요. 태종 때 중용돼 가지고 태종 때 공조 판서까지, 이품 판서까지 오른 인물인데 구설수가 아주 많았습니다. 왜 구설수가 많았, 많았냐면은 천인 출신이에요. 천민. 그러니까 천민 출신인데 이 건축에 대단한 그 능력이 있어서 태종이 발탁해서 판서까지 등용한 거죠. 그래서 당시 한양, 도성 한양에 대한 설계도를 이 정도전이 했다라고 한다면은 사실상 그 설계도를 가지고 모든 대부분의 건물을 진 것은 이 박자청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이제 그런 인물이죠. 그런데 오늘 <clears throat> 제가 이 책에, 이 책 중에서 이제 말씀드릴 주제는 이제 원경왕후 민씨 부분인데요. 지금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되고 나서 그 부인 때문에 뭐 대단히 시끄러웠잖아요. 우리 사회가 기본적으로 그 남의 부인에 대해서는 웬만하면 말을 하지 않는 게 우리 사회의 이제 기본 미덕이었는데, 그 미덕이 서로가 지켜줘야 되는 건데, 그걸 갖다가 이제 오버하기 시작하면은 이제 많은 말들이 나오게 돼 있죠. 그런데 윤석열 정권이 몰락한 이유 중에 하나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 윤석열 이분은 자기 부인하고 이 공동정권으로 생각했다는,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운영했다는 그 증거가 여기저기서 계속 터져 나오고 있죠. 그래서 김건희는 성역이라 아무도 이야기, 이야기하지 못한다 하는 그것이 이제 몰락의 이유 중에 하나가 됐고, 그리고 심지어는 제 십이 삼 계엄 쿠데타를, 그러니까 내란을 일으킨 이유도 그 명태균 관련해서 그 부인 이야기를 더 이상 막을 수 없기 때문에 쿠데타를 일으켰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그 윤석열 정권 등장부터 그러니까 그 부인, 그 부인 문제는 아주 뜨거운 감자였었죠. 근데 이 부분은 뭐 세계 자살의, 자살 방지의 날에 마포대교 가가지고 이제 경찰관에게 이제 지시하는 건데요. 뭐 자살 방지 대책 마련하라라고 하는 게 나쁠 건 아니지만 역대 우리나라 영부인들은 그냥 사회 봉사를 하는 거지 뭐 이런 것들을 일종의 이제 국정이잖아요. 사회 봉사를 하는 것이 우리나라 대통령 부인의 역할로 이렇게 이제 굳어져 있는 건데, 직접 단독으로 이렇게 <clears throat> 수행 그 어떤 특정 뭐 이야기를 갖다 경찰관에게 지시하고 이제 이런 것들이 상당히 이제 국민들 눈에 볼 때는 이제 안 좋게 비쳤던 거죠. 그런 점에서 부인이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대통령이 되거나 또는 왕이 되는데 공을 세웠을 경우에 그 부인을 어떻게 대접해야 하는가, 여러 이유가 있는데, 조선에서는 예를 들어서 세조, 그 수양대군의 부인인 정희왕후 윤씨를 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수양대군은 윤석열과 마찬가지로 자기 부인을 못 끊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부인네 집에서 아주 많은 문제를 일으켰죠. 그러다가 결국은 이 정희왕후 윤씨 집안 때문에 결국 그 이야기 뭐 또 따로 사연이 많기 때문에 따로 드릴 말씀이긴 한데 제가 기회 잡아서 따로 그 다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상당히 이제 국정 개입으로 무리가 일어났고, 그래서 심지어 세조의 뒤를 이어 예종이 즉위했는데 얼마 가지 못해서 예종이 갑자기 급서하게 된 이유도 바로 저 윤씨 집안의 전횡을 갖다가 막으려고 하다가 결국은 못했다. 핵심은 뭐냐면 세조가 자기 부인 처가 집안의 권력을 제어를 했어야 되는데 못한 상태로 그냥 그 왕위를 물려주다 보니까 그 아들인 예종이 그 공신들을 좀 손대려고 숙청하려고 하다가 공신 집단의 역습을 받아서 죽은 것이 아니냐라는 그 내용들을 제가 이제 조선왕 독살 사건이라는 책에서 쓴 적이 있습니다. 그 반면에 태종과 원경왕의 민치 이야기, 그 태종을 갖다 우리 역사에서 별로 좋게 평가 안 해왔어요. 사실은 제가 어떻게 보면 최초로 태종이 상당히 뛰어난 임금이었다 라고 하는 걸 제가 최초로 이 공개적으로 이야기하면서 태종에 대한 재평가가 뭐 이루어졌다고 해도 전 그게 하나의 팩트라고 보여지는데요. 그 핵심이 요즘에 요번에 얼마 전에 케이비에스에서 뭐 이방원이란 드라마를 만들면서 가를 넘어서 국으로 라는 타이틀을 걸었는데, 이게 바로 어떻게 보면 제가 이제 그 전에 그 태종이 상당히 그 묻혀 있을 때, 그 묻혀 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처가를 갖다가 너무 이제 도륙을 냈다는 거죠. 그런데 일반 개인집 같으면은 자기 어려울 때 말하자면 조광지처럼 버리는 게 아니다라고 하는 게 우리 역사에 한 이제 그 이 선비가 됐던 누가 됐던 한 부인과의 관계인데, 그게 국가일 경우에는 좀 다르다. 국가일 경우에는 그 판단 기준이 다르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제가 좀 한 적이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태종은 사실 원경왕후 민씨가 없었으면은 왕이 못 됐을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그 태조 이성계가 왕이 된 직후에 그 <clears throat> 막내를 갖다가 이 방석을 갖다가 세자로 책봉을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성계는 그야말로 태조잖아요. 태조. 한 국가의 창업자이기 때문에 자식들이 그 부친의 태조의 결정에 불만이 있다 그래서 이의 제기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구조죠. 그래서 그렇게 흘러가는 건데 이성계가 병에 걸렸어요. 그래서 이제 병에 걸려서 그 병석에 누워 있을 때 그때 이제 이 민씨가 오늘 결단하 결행하지 않으면은 기회가 없다라고 해가지고 태종은 그 <clears throat> 이방원은 대궐에 나가서 부친의 병이 쾌차하기를 바라는 그런 이제 뭐 제사에 참여하고 있을 때 그 부인이 종, 예, 김소군이라는 종을 보내가지고 태종을 부릅니다. 그래서 이방원을 불러가지고 이제 <clears throat> 정안군을 불러가지고 오늘 결행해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 원경왕후 민씨와 이 아우인, 친아우인 민무구, 민무질 다 같이 오늘 해야 됩니다.
라고 부추기고, 그때 이제 무기도 없었어요. 무기도 그 태조 이성계가 정도전과 손을 잡고 그 다음에 그 사병을 혁파하고 사병을 전부 다 국가 말하자면 이 정규군으로 재편을 하면서 각 왕자들이 갖고 있던 사병을 전부 다 몰수를 했고, 그리고 왕자들이 갖고 있던 무기도 전부 다 몰수를 했어요. 그때 이제 민씨가 감춰두었던 그 몰수령 때 안 갖다 바치고 예, 감춰두었던 무기를 제공하고 자기 처가와 집안의 종들을 전부 다 풀어가지고 거사를 하게 하는 바람에, 그래서 이제 태종이 왕자의 난에서 승리를 거두고 이 세자가 될 수 있었던 겁니다. 사실 원경왕후 민씨 입장에서 보면은 그 자기 남편의 왕위는 자기가 만들어 준 거예요. 저는 김건희보다도 훨씬 더 원경왕후 민씨가 자기 남편이 왕이 되는데 가장 결정적인 기여를 했다라고 생각하죠. 그런데 만약 그렇게 되면은, 그래서 왕이라 한 국가잖아요. 한 개인 집안이 아니라 한 국가의 왕위를 누가 만들어줬다. 그래서 저 왕자리는 내 거다. 그러면 뭐가 됩니까? 그러면 법이 사라지는 거예요. 이 조선이란 나라가, 고려 조선이란 나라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법치국가예요. 우리는 뭐 지금 우리가 법치국가 같죠? 저는 그 천만의 말씀이라고 생각해요. 이 조선이 우리 해방 이후 대한민국보다 훨씬 법이 지배했던 나라입니다. 그런데 그것도 때에 따라서 조선이 워낙 오백 년이나 가니까 때에 따라서 법치가 됐던 시대가 있고 아닌 시대가 있고, 그런데 특히 이때만 해도 왕조 교체기이기 때문에 그 태조 이성계가 뭐 왕위에 있은 지 칠 년 만에, 그러니까 만 육 년 만에 자리를 내놓기 때문에 아주 고려 오백 년 왕실이 무너지고 새 왕실이 들어선 지 불과 십 년이 채 안 된 시대이기 때문에 고려가 다시 일어날지 저 왕실이 무너질지 잘 모르던 그런 때죠. 그때인 태종이 그 이 공신들을 갖다 아주 가혹하게 숙청을 하는데, 먼저 이제 민무구 민모질은 어떻게 숙청하냐면, 태종 때 이 천재지변이 많았어요. 그래서 천재지변이 있으면은 유교국가의 임금들은, 아, 하늘이 내가 정치하는 게 뭔가 잘못했기 때문에 그 하늘이 나에게 벌을 주는 거다 라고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걸 갖다가 천인감응설, 하늘 천자에 사람 인자 써가지고 이 사람이 하는 일이 잘못되면은, 특히 왕이나 고위벼슬아치들이 뭘 잘못하면은 억울한 백성들의 원한이 하늘에 닿아가지고 하늘에서 천재지변을 내린다, 이런 거예요. 그러면서 태종이 그 아들 양녕에게 양위선언을 합니다. 나는 덕이 없고 천재지변이 일어나니까 나는 왕노릇 못하겠다. 그래서 나는 물러나겠다 라고 하면은 모든 신하들은 대궐 정청에 모여가지고 아니로옵니다라고 정청을 뭐 며칠 밤낮 세워가지고 하는 건데, 이때 민무구 민무질은 아주 좋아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 태종은 암만 해도 이 다루기가 힘든데 양녕이 왕이 되면 우리 세상이 될 것이다 라고 해가지고 아주 얼굴에 화색을 띄었다 라고 하는 건데요. 이걸로 이제 공격을 받게 되는데, 사실 얼굴에 화색을 띄었는지 뭐 속으, 속으로는 슬퍼하면서도 <laughs> 겉으로는 뭐 어떤 표정을 졌는지 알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러나 결국은 이 사건으로 이 민무구 민무질은 이제 그 옥사를 하고, 그 다음에 나중에 다른 두 처남인 민무구 민무질의 아우들인 민무회와 민무휼이 하루는 이 <clears throat> 조정에 와가지고 양녕대군에게 우리 형들이 사실은 죄가 없는데 억울하게 죽었다 라고 이제 말한 걸 갖다가 양녕이 태종에게 이야기하면서 결국은 민무회 민무휼까지도 사약을 먹고 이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원경왕후 민씨 입장에서 보면은, 아니, 왕된 과정에 우리 집안이 없었으면은, 민씨 집안이 없었으면 왕이 될 수 없었는데, 왕이 되고 나서 우리 집안을 이런 식으로 몰락시킬 수 있느냐라고 뭐 격렬하게 반발하겠죠. 이게 또 개인의 인지상정으로 보면은 그 반발이 그 일리가 있다고 볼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 민무구 민무질 형제를 갖다가 그 사형시키는 계기가 뭐냐면, 나중에 이제 태종이 태종실록 팔 년조에 보면은 민무구 민무질 형제의 죄를, 죄상을 적은 교서를 반포하는데, 그 중에 뭐가 있냐면 민씨 형제가 양인 수백 명을 자기 집의 노비로 만들어서 그 사람이 북을 쳐서 알렸다. 그러니까 민씨 형제가 양인, 자유민을 갖다가 자기 집안의 노비로 만들었어요. 그런데 사실 하소연할 데가 없는 거예요. 상대가 누굽니까? 민무구 민무질은 누이가 왕비고 매형이 임금이고 그 다음에 자신들도 다 일등 공신들이에요. 억울한 일 당한 사람들이 어디 가서 신고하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윤석열 정권 들어서 그 부인 일가 문제가 무지하게 많았잖아요. 근데 검찰이 지금 한국 검찰이 몰락한 이유 중에 하나도 이때 가차없이 수사를 해야 되는데 그거 못 하잖아요. 왕조국가에서는 더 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그 억울한 사람이 어디 가서 하소연해도 받아주지 않으니까 북을 쳐서 알렸다. 이 북이 뭐냐면 바로 신문고, 그 당시에 등문고라고 했는데 이거 태종이 만든 거예요. 그래서 억울한 사람이 북을 치면은 임금에게 직접 이제 알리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단순히 양위하겠다고 했을 때 그 양위를 좋아했다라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런 구체적인 행위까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처가만 숙청한 게 아니라 공신들도 아주 가혹하게 숙청을 했어요. 그래서 이무 같은 인물은 사실 일 차, 일 차 왕자인한테 큰 공을 세운 인물인데 이 인물도 사형을 시키고, 그 다음에 심호는 누굽니까? 세종의 장인이죠. 세종의 장인까지도 사형을 시키고, 그리고 공신 중에 공신이 이숙번인데 이숙번도 사형 위기에 몰렸다가, 이숙번이 근데 상당히 그 무장기질이 있으면서도 머리도 그 뛰어난 사람이에요. 그래서 태종이 왕 되기 전에 뭐 하나 각서를 받아놓은 게 있어요. 그 만약에 그 자기가 나중에 잘못하더라도 종사에 관한 것이 아니면은 그 목숨은 건드리지 않겠다. 그 나중에 그걸 꺼내놓으니까 그래, 종사에 관한 문제가 아니니까 너를 갖다가 죽이진 않겠다. 대신에 너 낙향해가지고 살아생전엔 서울에 올라오지 말아라. 그 조건으로 목숨 살려주고 이제 함양으로 내려가는데요. 그래서 서울에 한 번도 못 올라왔죠. 그런데 나중에 세종 때 세종이 용비어천가를 만들면서 태종 때의 일을 물어볼 게 있어갖고 이숙번은 불렀더니 이숙번이 조정해 오니까 그 당시 뭐 영의정, 우의정, 좌의정 대신들이 다 자기 밑에 있던 사람들이니까 오이 자네 많이 컸네 뭐 이랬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인물들을 전혀 손대지 않고 그냥 왕위만 수양대군처럼 세종에게 물려줬으면 세종은 일하기가 대단히 힘들어지는 겁니다. 근데 태종이 가혹하게 공신 집단을 다 숙청하면서 왕권에 도전하는 그 공신들이 없는 그런 이제 조정을 물려준 거죠. 그래서 태종의 구체적인 그 정책, 임금이나 대통령은 정책으로 설명을 해야 되는 거예요. 공과를 평가할 때. 그 윤석열 뭐 부인이 그걸 떠나가지고 삼 년 동안 매번 거부권이라 뭐다 시끄럽게만 했지. 윤석열 하면 정책 떠오르는 건 뭐 있어요? 의료대란 하나밖에 없죠. 심지어는 이태원에서 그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는데 그 이상민이 행자부 장관 직접 책임이 없다고 그냥 가잖아요. 그러면 정치적 책임이라는 거는 왜 누가 왜 지고, 그럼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은 아무 책임질 게 없는 거예요. 근데 태종의 정책을 제가 두 개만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첫째는 뭐냐면 이 국경 문제를, 그러니까 이 태종 이방원이 정도전을 제거하면서 요동정벌로 그 제지를 시켰지만 거기서 끝났으면은 태종이 나라 국토 팔아먹은 인물이 되는데, 그게 아니고 김첨이라는 사신을 명나라에 보내가지고 국경을 다시 획정합니다. 그 국경이 뭐냐면 고려 국경이 곧 조선의 국경이다 하는 이야기예요. 우리 조선은 그 고려를 계승한 그런 나라입니다 라고 해가지고 명나라에 가서 국경을 다시 책정해가지고 공문서를 받아와요. 명나라에 문서를 받아오는데 그 문서에 따른, 그러니까 고려 국경을 그대로 조선 국경으로 인정하는 걸 받아오는데, 그게 뭐냐면 지금의 심양 남쪽에 철령이 있어요. 여기부터 두만강 북쪽 칠백 리 공험진까지, 여기가 바로 고려의 국경이었고 이게 바로 조선과 명의 국경입니다 라고 지도까지 다 갖고 가서 설명했어요. 그래서 명나라 당시 성조 영락제가 맞다라고 해가지고 국경을 획정한 것이 바로 이 선이에요. 이게 고려 국경이고 조선 국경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게 이천이십오 년부터 사용하는 교과서의 국경인데 고려 국경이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전부 다 일본인 식민사학자 이케우치 히로시, 뭐 이마니시류, 쓰다소키치 이런 인물들이 왜곡한 걸 그대로 지금까지 따라서 하는 겁니다. 우리나라 역사학자들 머리 없다 그랬죠? 그냥 일본인들 머리로 우리 생각할 필요가 없어. 우리 일본인 선생님들이 다 해놓으셨는데 우리가 뭐하러 공부해? 그분들 거 외우면 돼 해가지고 자기 머리는 때려놓고 일본인이 한 머리 갖다가 지금도 그 머리 가지고 교과서 쓰다 보니까 아직도 고려국경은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뭐라 그래요? 세종이 김종서와 최은덕을 보내서 사군육진을 개척하면서 비로소 우리 국경이 압록강과 두만강까지 조선 강역이 확장됐다 이렇게 가르치고 있죠. 그러고 나서 뒤에 가면 무슨 이야기 합니까? 간도, 간도를 갖다가 이 일본이 천구백구 년에 청나라에 팔아먹었다 이렇게 주장하죠. 아니, 이 논리에 따지면은 이 지금 우리나라 교과서 뭐냐면 통일신라가 대신라가 요만큼이고, 그럼 여기 우리 땅 아니잖아요. 그 고려 때도 우리 거 아니었고 조선 때도 우리 게 아닌데 간도로 갔다가 무슨 천구백구 년에 일본이 청나라에 팔아먹고, 청나라는 왜 그 천년 이상 우리 게 아니었는데 왜 돈 주고 사요? 그 동청철도 부설권이라는 막대한 이권을 주고 삽니까? 뭐예요? 이건 전부 다 이 지역은 계속 조선의 강약이었기 때문에 청나라에서 돈 주고 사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한, 이 국경 강역을 태종은 물론 세종도 다시 사신을 보내가지고 이 국경협정을 해가지고 온 겁니다. 근데 우리나라 교과서는 아직까지도 이렇게 한심한 걸 가르치고 있는데, 정치가나 관료들이 역사에 대해서 무지하니까 또 이제 식민사학자들이 온갖 그 역사 이쪽을 다 장악해가지고 거짓말을 시키니까 거기에 가스라이팅 돼가지고 그냥 이렇게 오고 있는데, 다음 정권에서는 반드시 바뀌어야 되는 문제가 이 역사 문제예요. 또 하나는 태종의 정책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종모법에서 종부법으로 바꿨다는 건데요. 이게 뭐냐면 옛날에 이제 조선은 이 사대부는 일처 일첩을 둘 수 있게 돼 있어요. 예. 본 부인 한 명을 두고 첩을 또 한 명 둘 수 있게 돼 있는데, 뭐 첩이 한 명 이상 되는 뭐 양반들도 물론 있죠. 그런데 문제는 이 첩에게서 난 자식의 신분은 뭐가 되느냐 하는 거죠. 이 첩은 대부분 양반이 아니지 않습니까? 신분이 주로 이 여종인 비인 경우가 많은데, 그럼 이 양반과 여종 사이에서 태어난 자식은 신분이 뭐가 되냐. 그래서 이걸 갖다가 아버지의 신분을 따르면 종부법이 되고 어머니의 신분을 따르면 종모법이 되는데, 고려 조선은 다 종모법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법이 웃기는 게 뭐냐면, 항상 조선이란 나라가 뭐라고 했습니까? 유교 사상에 따라서 남편은 하늘이고 아내는 땅이라 그랬어요. 그 하늘을 따라야 되는데 딴 거는 다 남편을 따라야 된다고 하면서 요 문제는 아니야, 요 문제는 여자를 따라야 돼 해가지고 종모법을 시행했죠. 그러니까 노비들은 계속 늘어나고 국가에 세금을 바치는 양반 사대부 숫자는 계속 이제 줄어드는 겁니다. 그래서 태종이 이거를 종부법으로 바꾸려고 하니까 이 양반 사대부들의 반발이 대단히 거센 거예요. 왜냐하면 노비들은 다 이게 그, 그 주인의 재산이잖아요. 그래서 태종이 제이십사 년에 예조판서 황희에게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 킹메이커란 책에서 황희도 중요하게 다룬 이유가 이런 부분들이 있는 거예요. 황희도 황희에게 물어보니까 황희가 뭐라고 하냐면 아비가 양인이면 아들도 양인이니 종부법이 옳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를 따라야지 왜 여기선 천한 어머니를 따르냐 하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태종이 경의 말이 대단히 옳다 라고 하는데 양반 사대부들 반대가 극심하지만 태종 이방원은 공신들 다 숙청하고 아주 강력한 임금이죠. 그래서 강력한 임금의 권한을 가지고 종부법을 그 통과시키면서, 그래서 태종이 직접 율놈을 내려가지고 뭐라고 하냐면 하늘이 원래 사람을 낼 때는 천하고 귀한 것이 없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이 천한 것을 앞세워 가지고 노비 숫자는 계속 늘어난다. 그래서 내일, 그, <clears throat> 내일부터, 내일 새벽부터 태어나는 사람은 아비의 신분에 따라서 양인으로 만들라라고 태종이 자기가 직접 율놈을 반포해요. 이게 사실은 미국에서 우리가 링컨의 노예 해방은 매일 떠들면서 그것보다 훨씬 몇백 년 전에 있었던 태종의 노예 해방은 이야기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태종이 이렇게 종부, 종모법을 종부법으로 바꾸면서 신분제를 해결한 거예요. 그러니까 태조 이성계가 정도전하고 손을 잡고 과전법, 문란한 토지제도를 딱 정비한 과전법을 반포하면서 백성들의 생활이 올라가죠. 그런데 토지 문제는 과전법으로 해결했는데 신분제 문제를 해결 못한 걸 갖다가 태종이 종모법을 종부법으로 바꾸면서 비로소 그 신분제 문제를 해결했고, 그래서 이 종부법으로 조선의 개창이 비로소 완성이 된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뭐 태종이 있었기 때문에 세종 르네상스가 있는데, 태종은 어릴 때부터 이제 <clears throat> 궁궐에서 자라고 귀하게 자라고 하는 바람에 그 많은 훌륭한 일들을 했지만, 세종이 임금이 되니까 양반 사대부들이 계속 로비를 해가지고 다시 종모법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라고 계속 로비하는 바람에 태종이, 세종이 종모법으로 돌아가면서 아주 이 태종이 훈민정음 반포다 뭐다 아주 이제 훌륭한 역작들을 많이 펼쳤지만, 세종이 다시 종부법을 종모법으로 바꾼 거는 조선의 발전을 상당히 가로막은 그런 이제 잘못된 정책이었죠. 그래서 이런 정책들 때문에 임진왜란이 발생했을 때 노비 출신들이 대거 장애원에 난입을 해가지고 장애원과 형조에 난입해서 불을 지른 것이 전부 다 신분제에 대한 그런 이제 불만 때문인데요. 그러니까 태종은 그러니까 왕자의 난이라는 그 정변으로 임금이 됐지만 공신들을 확실히 숙청했고, 그 다음에 국경 문제를 갖다가 지금의 심양 남쪽까지가 조선의 국경이다라고 하는 거를 명나라에게 받아냈고, 그 다음에 종모법을 종부법으로 바꾸면서 이 신분제까지 해결해서 조선개창의 진정한 기틀은 태종이 나왔다라고 볼 수. 근데 지금 역대 여러 뭐 대통령들 들어섰고 뭐 했지만, 뭐 그 사실 김영삼 대통령 때에 그 하나회 숙청이라든지 금융실명제라든지 뭐 김대중 대통령 때에 그 남북 방문이라든지 뭐 그런 거에는 별로 뭐 정책 남긴 임금 그 대통령들이 거의 없잖아요. 그래서 앞으로는 자기가 이런 그 지금 우리 사회에 만연해 있는 문제를 갖다 해결하는 이런 정책들을 누가 시행, 실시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걸 가지고 차기 대통령의 조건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이러한 운동들이 활성화되려면 가장 중요한 것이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일부터 해야 됩니다. 그 가장 첫 번째 걸음이 바로 이덕일 역사 티비에 구독 신청하시고 좋아요를 눌러 주시는 것이 바로 우리 역사를 바로잡는 아주 작지만 큰 걸음이 될 것입니다.